왔어. 집에서 올려가지고. 나 두 개 갖고 왔었죠, 강연.
이번에 저기 트럭 타고 다니시는 분 있잖아.
예.
물을 낚시하러 갔다 와서 냄새가 얼마나 <laughs> 유병이.
나 두 개 갖고 왔어, 오늘. 얼음.
아니 여기 오늘
얼음 두 개 갖고 왔어.
기자한테
딴 사람 몰라도 강연님은 쟁기라고 하는 거.
보다가
예.
아까 인터뷰하고
그러다가 강연님 안 챙기면 혼났네.
나 온줄 몰랐어. 아니 여기 민주당 국회의원들 여기 온줄 몰랐어.
강연님 안 혼자라고. 많이 돌아오지 말고. 최경님 어서오세요.
그래도 우리 기사를 잘 올려야 돼.
오늘 권성동, 예, 출석인 날 내가 조금 생각 못했어요. 예, 딴 거 생각하고 있다가. 근데 같은 장소라서 다행히. 근데 뭐 권성동이 뭐 진짜 걔도 들어가야죠 뭐. 응? 예. 권성동. 그건 한대호가 뭐야? 난 지금 와 있는데. 예? 최경무님, 제가 지금 내용 뭐야? 내용 생각 안 해? 응? 내용 뭐냐고? 내용 내가 지금 이 내용을 하고 있는데 <laughs> 엉뚱한 거, 아니 똑같은 거 쓰고 있네. 내가 안 할 때 써야지. 응? 정신이 없구만. 응? 내가 권성동을 찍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어? 출석한대요 뭐야? 응? 이 아줌마 뭐야?
나 이제 본색을 드러내네.
저 아줌마 뭔데 와가지고 시끄러 그래? 아, 저 아줌마 태극기 아줌마구나. 저 아줌마 시끄럽게 하네, 저, 이씨. 태극기 아줌마, 씨. 예, 뭐, 일배하지. 태극기, 좀비 아줌마, 좀비 할머니.
하나 태극기. 딱 보면 몰라.
좀비 할머니.
두 개 들고 다니는 태극기래요. 딱 보니까 이쪽이더만.
이제 국민의 짐은 아니, 한 놈 한 놈씩, 예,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1시 30분 한덕수 구속영장 실질심사 정격판사요? 그래요? 아, 그래요? 이런 걸 대줘야지, 씨. 예? 내가 권성동 찍고 있는데 권성동 얘기하면 되겠냐고. <laughs> 이런 걸 얘기해주라고. 어? 응? 그렇지 않습니까? 최경무님?
추경호도 곧 조사해요? 소환조사? 그래요? 그렇지. 이렇게 조금 내가 모르는, 내가 조금 안 하는 것들 딱. 응?
누가 말해줘?
예?
누가 말해주냐고.
최경훈,
어? 누가 말해주는 거야?
최경훈, 모르세요?
최경문?
네, 땅콩.
아, 근데 내 방에 와서는 안 가르쳐주냐고.
응?
미리 가르쳐줘야지.
왜 강년님 가서가 안 하는 거야? 강년님 가서 알려.
아니, 미리 카톡으로 알려줘야지.
그러니까, 미리 알려줘야지, 씨. 맨날 와서 하고 있으면 와서 얘기하지.
예.
보세요. 문제야. 어?
일찍이라고 또 그러나 그렇지.
어? 카톡으로, 그렇지.
순진하기는 내가
카톡 딱딱 알려줘야지. 아, 이게 있다. 가라.
모나미 주가는 계속 올라가네.
왜요?
대통령, 저기, 트럼프가 한번 말하니까는 주가가 어제 상치고 오늘 또 올라가고, 모나미.
응. 아, 모나미 볼펜?
난리 났어, 지금 모나미.
난리 났네. 씨, 그 샀어야 하네.
하고, 어제 상치고 오늘 또 올라.
주식 사세요?
아니, 이걸 안 하지. 다른 거 있는데 내 거는 내려가고 있어.
음. 야, 모나미 샀어야 하네. 씨.
몰랐지, 알았어.
<laughs> 모나미 주식 샀어야 하네. 대통령이, 아, 진짜. 모나미, 씨, 이재명 대통령 잘해야겠네. 응? 여러분들, 제 주식하시는 분들 빨리 모나미 지금 사세요. 내일도 올릴 수 있어.
아니야, 사면 안 돼, 이제 올랐는데.
아니, 내일도 올릴 수 있죠. 내일 팔면 되지.
아이, 하기야 뭐 전 세계적으로 홍보가 됐으니까 많이 팔릴 것 같아.
사고. 예. 오늘 사고, 내일 팔아요. <laughs> 내일 오늘면.
아, 오늘 좀 내리는 분위기가 올랐다가.
기사 떴는데 여기 압수수색.
국회 사무처는 경계 갈 수가 없어.
압수수색, 경찰이 압수수색.
근데 국회사무소 문제 못 가지고. 씨, 아이크.
CI다 신고한대요. 좌파라고. 트럼프가.
응.
<laughs> 트럼프가 좌파.
트럼프가?
트럼프가 자빠졌어요? 아, 좋네.
예. 예.
<laughs> 트럼프가 자빠졌어요?
좌파다고 이거 신고한다. <laughs>
응?
그 어제 키움한테 말하니까 아, 시끄러 그러더라고.
김진희 안녕하세요.
<laughs>
물음표는 뭐예요, 김진희? 예? 김진희 물음표는 뭐냐고. 응? 물음표는 뭐야? 응? 김진희.
거기 입국 금지 시키면 안 되죠. 걔는 한국 사람인데 국립금지.
누구를?
전화기.
전환기?
어, 화장실?
전환기는 아니에요.
여기 화장실 갈 수 있어요?
한두 사람.
말하거나 뭐 그렇게 말하고.
난 막 짚어쳐.
진짜 뭐.
우와.
아니, 리바이벌하는 저기.
근데 열 안 받아요?
커버 그냥 잘랐어, 이렇게. 열 받는 데를 이만큼 잘랐어.
예?
열 받는 데를 커버.
아, 커버를 따랐다고?
잘라야지. 그러니까 열 안 받아.
아, 어디요? 어디다
여기가 배터리가 들었잖아, 여기가.
밑에 그냥 카메라 밑에 보고.
남편한테 잘라달라고. 내가 못 자르니.
신토부님 안녕하세요.
구속되는 복장이 따로 있어요?
불편했다고요? 예, 그래요? 안 불편해요. 조금만 익숙해지면 똑같아요.
봐야 되겠네.
예, 김치님. 조금만 익숙해지면 예, 불편하지
오늘은 조사니까나.
아니, 모르지.
않아요.
닦고 나면 그래요.
지금은 불편하지만 좀 해보세요. 안 불편해. 예. <laughs> 예, 여러분들 슈퍼미디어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려요. 예, 슈퍼미디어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
예, 방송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김청용 사람.
어딘지 깼또 이거.
나오면.
딴데 편한데요. 딴데 편한데요 뭐야? 응? 딴데 편한데 뭐예요?
왜 그러면,
내가 말했을 때 집에서 올랐잖아.
예. 지금 많이 그렇게 써있어.
쇼츠 영상은 어떻게 봐요, 김치님? 예? 쇼츠 영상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책장에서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고요? <laughs>
아니, 제이포크 여기 와서 뭐 하는 거야?
여기 신고하러 왔잖아.
집회 신고?
집회 신고하러 왔지. 집회 신고하러 왔어.
누구요? 강윤님이요?
아니, 저기 정경건이.
근데 권성동이는 뭐야? 갑자기 왜 내 거 핸드폰을 나갔어?
아니, 이거 닦는 거니까. 핸드폰 닦는 거. 아깝다고.
감시. 권성동이는 근데 좀비들이 안 도와주네. <laughs> 왔어요?
한 명 왔잖아. 한 명 불러가지고 가라고 시켰어.
선크림이요.
그지?
응.
이거 샘플을 어디서 난 거야?
나 내 사니까 왔어요.
하니까 준다고? 큰 거니까 내 거는.
쬐까는 거 갖고 다니시. 이거 좋구나. 응?
근데 요즘 이렇게 게으른 거야.
저요?
빨리빨리 활동을 안 해.
아니, 해야죠. 이거 왔으니까.
와, 근데 이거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네. 이거.
3만?
예.
3만이네?
예.
놓고?
금방 또 올랐네. 아까 안 그랬거든?
예, 3만 올라갔어요. 내 거.
친환경.
3만 원.
와.
3만 됐어. 벌써. 존나 올라가. 빨로. 40만.
나도 해간
안 줘. 잠깐만.
아이씨.
딴 사람이 하던 건 안 하거든.
야, 주름 영상 주면 나도 얼마 줄 거야?
얼마 주긴.
왜, 공짜 받으려고 그냥?
너 돈 주고 받았어?
무양님 어서오세요.
아니면 대마다
똑같은 거지. 뭐.
아니, 얘,
아니, 본인도 돈 주고 하면 뭐, 저번에 찍어놓은 거 저쪽에서 하나 올라. 이준성, 이준희님 안녕하세요. 네. 권성동, 키키키. 이거는 꼴 보기 좋다는 거죠? <laughs> 이준희님. 응? 권성동이. 징역 10년. 징역 10년 갖고 되겠어요? <laughs> 이준성님? 아니, 이준희님?
어디에?
저쪽으로. 하작대, 저기,
저쪽으로 돌아, 그러면 이쪽으로.
국민도 저쪽 문을 빠졌대?
10년 갖고 되겠냐고요?
아니야.
아직 아니죠?
아니야.
아니래!
권선동 아직 안 가고, 아직 멀었어.
10년 되겠어, 10년?
나가려면.
10년 갖고 되겠냐고, 한 20년 살아야지, 그래도.
민주당에 돌아, 저쪽으로 돌아.
예. 플러스 2, 아니, 플러스 한다.
이쪽으로만 나오면.
곱하기 2. 예, 강화문입니다.
저쪽에 문이 없어.
이진성님. 광화문이야, 광화문.
공간이라고. 저쪽 문이 없어.
예, 광화문. 이진성님, 광화문입니다. 예, 슈퍼미디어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광장에 큰 힘이 됩니다.
정동 통명통이고. 아이씨. 진짜 더울 때는 시원한 게 최고긴 해요. 커피 하나 사갖고 와서 다 먹었네요. <laughs> 그래도 여기는 커피가 행사에서 그런가 1,000원이라서 좀 좋긴 해요.
그러니까요.
TV조선이에요.
어차피 언론 개혁하면 쟤네들 이제 걱정 나가.
요즘은 TV조선도 좌파라고 하던데, 그거도, 좀비들이. <laughs> 에?
이제 언론 개혁하면 이제 걔는 끝나요, 끝나.
좀비들이 요즘은 TV조선도 자파라고 하던데요. <laughs>
이제 지금 언론 개혁 끝났어.
아,
얘들 이제 남자를 채팅창 가서 라이브 해보고. 채팅창 그래야지 사람 만나고. 커피숍에 생겼는데.
커피숍이잖아요, 저기. 네, 커피숍. 요즘 커피숍 많이 생기던데요.
여기 공사 끝났다.
뭐라고?
공사 끝났어요. 이제 마무리 공사. 어디요?
무양님, 더울 때는 <laughs> 맞. 아, 그건 저기, 무양님, 저거잖아요. 돼지 새끼하고 저기, 그것도 김문수 있잖아요, 김문수. 예? 이번에 당대표에서 떨어진 김문수. 예? 걔들이잖아요. 응? 멍청한 놈이 왜 빤스 바람에, 그 짓 했어. 그러니까 떨어졌지. 그렇지 않아요, 무양님? 김문수? 이번에 당대표 떨어진 이유 내가 봤을 때 그 빤스 바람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어? 당당해서 씨, 뭐 빤스 바람은 진짜 집인 줄 알아. 응? 그래가지고 김문수 지지하는 저기 뭐야, 응? 당원들이 집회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이번 당대표, 그거, 뭐야, 불법 선거라고. <laughs> 맞네요. 빤스 개포, <laughs> 맞죠. 빤스 목사, 빤스 돼지, 빤스 순대. 오, 이거 괜찮은데요? 무양님? 이거 괜찮은데요? 무양님? 응? 무양님이 뭘 아시네. 응? 무양님이 뭘 아셔. 응?
무양님 혹시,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하셨죠?
이거 나오고.
예, 슈퍼미디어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셨으면 좀 부탁드려요. 무양님.
그런 사람을 지지해요. 아니, 생각을 해봐요. 권성동이가 얼마나 저기 저 어디야 강원도 놈들 신세를 이제 벗으세요. 벗으세요. 이제 벗어야 돼요. 아니, 이 사람이 얼마나 왕놀이하고 지금 잘못을 너무 많이 한 거예요. 응? 아, 제 도움을 받은 것은 아니고 아니죠. 그건 아니죠. 이제 꼬리 다 접혀서 저 이제 꼬리 못 피워요, 이제.
제이제이님, 성동이는 성동. <laughs> 구치소 가야죠.
교회 다니면서 똑바로 교회를 다니면서 그래야
아, 감사합니다, 무양님. 예,
어디 교회
되고.
감사해요.
다니시는데요? 어디 교회 다니시는데요?
근데 지금 이게 내란수계 지금은 이제
권성동이는 천주교 아니잖아요.
일반 재수인이잖아요. 예, 윤석열이.
천주교 왔다가
잠깐만요.
그냥 문어발급 저기 종교인이네. 여기저기 다 다니네.
예, 윤석열이하고 관련된 애들은 다 들어가죠.
여기서 돈 주고 먹고 저기서 돈 주고
깜빵으로.
이제 저기 국회는 돈 못 드리려고
예?
저번에 들어가고 꽤 오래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한 놈 한 놈씩 다 들어가야지.
강원랜드 그거 저기 하면서 학생들 학교 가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 사람 세 사람이 떨어져 가지고 지인들 시키라고 아시잖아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영훈님, 지랄해요. 뭘 지랄해요? 주얼 쓰, 주얼.
아, 교회 다니시는 분이 나쁜 짓 하는
아, 갑자기 왜 그러냐?
아시잖아요.
사람을 응원하는 거는 이해가 안 가요.
아니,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 돼요.
도움을 많이 받아도 사기꾼한테
예? 주얼 쓰라고요. 응?
세금 안 내고 <laughs>
왜 그러냐?
아무리 하는 건 좋아요.
예, 유진님 어서와요. 진아님 안녕하세요. 더워요. <laughs> 더워요. 근데 더운데 갑자기 기침이 나서 잘 죄송합니다.
새벽 몇 시에 오나요, 대통령이?
고잘, 아니요, 어서.
대통령이 새벽 몇 시에 오나요?
예, 맞아요.
거기서 올라오면은 올 때가
네, 꼴이 안 좋죠.
쇼츠만 찍어야지 라이브 찍어.
왜 그러냐, 나 오늘. 토마토님 안녕하세요.
근데 거기
나 에리어 토마토님. 갑자기 재채기를 너무 많이 하는데. 응?
엄청 재밌어. 쇼츠만 찍어서 올리는 거야.
어? 진아님이 아시는 분, 진아님이 아시나봐요.
끝난 것 안으로.
유재님.
네. 지하로 갔나?
가임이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 저쪽으로 나갔네, 나갈 때.
제가요. <laughs> 제가요. 코로나 아니에요. 아니, 또 코로나 하지 말고. <laughs> 아이씨, 코로나로 만들어. 진아님 너무하네. 코로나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기네 거 이미 다 털어놓은 저기 누구 왔다가 다 털어지나 봐.
응? 나 코로나 만들지 말고. 응? 바로 코로나로 만들어버리네. 응? 나 코로나 아니에요. 코로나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소녀상으로 가야지, 이제.
예, 소녀상 가야죠.
나는 이제 집에 갔다가, 난 집에 갔다가 이제 저기
예. 저는 소녀상으로 갑니다.
한남동에 가야지. 아니, 서초동 가야지.
예, 특검 사무실. 저는 소녀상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어디로 가나? 이경철 별로 안 나와요. 유튜브들을, 현장 유튜브들을 별로 안 좋아하고. 정청래 라인 애들은.
아, 그런가요? 저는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비염도 아니에요. 갑자기 <clears throat> 재채기했어요. 네. <clears throat> 전 코로나 한 번도 걸린 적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사장님, 저 코로나 걸린 적 없어요. <clears throat> 코로나가 나를 피해가더라고. <laughs> 비염도 아니고. 갑자기 재채기 했다고 비염을 만들고. 여기요? 특검 사무실이요. 네. 광화문. 권성동. 네, 오늘 권성동이가 출석을 해서, 특검 사무실, 특검 사무실. 네. 제가 코로나 진단 받으라고요? 그거 아니니까, <laughs> 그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는 소녀상으로 갑니다. 소녀상으로. 이제 소녀상 가면, 네, 썸네일하고 내용하고 바꿔서 다시 방송을 켤게요. 네. 슈퍼미디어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 예, 부탁드려요. 슈퍼미디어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뭐야, 지금 좀, 예, 좀비들. 맞죠? 권성동이 특검 받습니다, 피님. 예, 이제, <clears throat> 내란수계. 예, 좋아요? 좋습니까? 이제 한 놈 한 놈씩 들어갈 거예요. 권성동이도 징역 가야죠. 권성동이도 징역. 다 가야 돼요. 예. <clears throat> 내란수계하고 연련, 예? 연관된 놈들은 싹 들어가야지, 싹. 예, 내란수계. 지금은 이제 일반인 죄수. 일반인 죄수. 예. 여기도 좀비들이, 예? 소녀상, 우리, 예, 소녀상의 좀비들이 집회 신고하고 지랄한다 해서, 예, 매주 오고 있습니다. 한 뚜껑. 누굴까요? 진짜.
지금은 이제 평화의 소녀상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예.
평화의 소녀상으로 가면 지금 수요 집회, 매주 수요일마다 있는 집회가 오늘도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 뚜껑, 한 뚜껑.
수요 집회 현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양님. 아유, 감사합니다. 비님, 감사해요. <clears throat>
주인이
핸드폰이 좀 흔들린 점 이해 부탁드려요.
당선 무효 처리는 안 될까요?
예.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더운 날, <clears throat> 이제 더위가 한풀 꺾이겠죠, 이제. 예. 또 뭔 소리가 크게 나는데요? 좀비들이 시작하는 거야, 뭐야? 우리 쪽이야? <clears throat> 권성동이는 <clears throat> 지가 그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야. 내가 어? 잡혀들기 어렵다. 아이비님 죄송합니다. 어제 모르고 제가 사명종을 이게 저기 뭐야 알람은 벨소리 안 해놓고 자가지고 못했어요. 예, 오늘은 꼭 할게요. 아이비님 죄송해요. 오늘 저녁에 음방 꼭 하겠습니다. 예, 제가 못하게, 아니 제가 안 해서 죄송합니다. 오늘 저녁에 음방 꼭 하겠습니다. 예. 아, 나 어제 일났는데 1시가 넘었어요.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그 시간에 좀 하자 그래서 새벽 1시가 넘어서 안 하고, 예, 오늘은 꼭 할게요. 아이비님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아니 나는 내가 이제 알람을 맞춰놓고 잤다고 생각했는데 알람 맞춰놓지 않고 또 그것도 무음을 해놨어. 그러니까 전화도 못 받았고, 아, 깜짝 놀랐다니까. 근데 한 새벽 1시 좀 넘어서 깨더라고. 깼는데 봤더니 그렇게 돼 있어서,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빨리 방송을 켜야 하는데, 근데 새벽 1시에 좀 키기 그래서 그냥 잤지. 안 잤지, 아니, 안 켰어요. 죄송해서 오늘 그냥 잘, 오늘 아침, 오늘 좀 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 아유, 죄송합니다. 오늘은 저기 수요 집회가 가까이 하네. 소녀상하고 같이. 소녀상에 가까이 하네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지단님도 오늘 저녁에 음방 할 거니까요. 오세요. 오늘은 꼭 걱정하지 마시고 약속 지키겠습니다. <laughs> 예. 자, 여기 왔으니까요. 예, 내용 바꿔서, 예, 내용 바꿔서 다시 킬게요, 여러분들. 예, 소녀상으로, 예, 바꿔서 바로 키겠습니다. 예, 예, 내용이 틀리면 안 되니까. 어서 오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나이미님 누구시지? 나이미님 감사합니다. 나이미님 감사해요. 나이미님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일단은 방송 다시 킬게요, 여러분들.
가방 열렸네. 인사 한번. 누구게요? 누구지? 몰라. 여기요? 일본 대사관 앞에요. 최강록대님. 예. 바로 키겠습니다. 바로. 예. 내용 바꿔서 바로 킬게요, 여러분들. 그럼 예, 바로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바로 켜야지.